오늘은 꾸꾸 횃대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지금 꾸꾸가 앉아있는 횃대는 미르공방에 가볍게 유리나 거울에 부착할 수 있는 발톱가리 횃대고요. 밑에 배변판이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꾸꾸 자는 새장이 있는 공간인데 위에는 앵파크 자바트리를 올려놨어요. 가끔 새장, 자는 새장을 왜 아래에 두냐고 위에 올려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꾸꾸 어릴 때부터 그냥 바닥에 두고 지내서 알아서 잘 들어가서 자기 때문에 굳이 바꿀 필요성을 못 느껴가지고 그대로 두고 있어요. 음. 여기는 몸무게를 재고 있고요. 이거 T자 횃대는 애니버드샵에서 샀고 안쪽에 타나이시 횃대는 앵무새 연구소에서 구매했습니다. 자는 새장은 최대한 뭐 안 넣고 그냥 좁기도 해가지고 깔끔하게 횃대랑 밥그릇만 놔주고 있어요. 그리고 가습기 대신 저는 편백 큐브에 물을 살짝 적셔서 잘 때 옆에 놔주고 있어요. 이건 핸드폰 거치대인데 꾸꾸가 아주 횃대처럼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낮에는 못 쓰고 왜? 꾸꾸가 뜯어서 꾸꾸의 화장실 겸 <laughs> 횃대를 두고 있어요. 목욕 바구니 횃대입니다. 꾸꾸가 이불에서 노는 걸 좋아해서 화장실 신호가 오면은 바로 저기에 올려줘요. 그러면 저기서 응가를 합니다. 백 퍼센트 가리지 못하는데 자주 이용하고 있어요. 그치? 음. 그리고 꾸꾸의 포치. 잠을 여기서 자진 않아요. 꾸꾸도 싫어하고 사람이랑 같이 자면 깔릴 수도 있고 위험하기 때문에 같이 자고 있지 않습니다. 꾸꾸도 저랑 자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리고 이건 퍼앤테일즈의 횃대이고요. 책장 위에 둬서 높은 곳에 올라가고 싶을 때 잘 올라가고 있어요. 꾸꾸가 애용하는 화장실 횃대는 푸롱이네 제품이고요. 떨어진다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실제로도 몇 번 <laughs> 떨어졌어요. 꾸꾸는 날개가 있기 때문에 금방 날아가서 괜찮습니다. 이것도 화장실에 두고 있는 횃대인데 저 큐방은 푸롱이네에서 샀고 파스텔 무지개색은 <laughs> 파스텔 무지개색은 <laughs> 미르공방 제품입니다. 같이 연결해서 해놨어요. 그리고 형방에서 놀 때는 이 횃대를 옆에 두고 있는데 높이 조절이 되긴 하는데 저게 안정적이라 저렇게 일 단만 해서 쓰고 있고 이것도 살짝 발톱가리 기능이 있어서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되게 잘 쓰고 있는데 따로 중간에 봉을 끼워서 고정을 해놓긴 했어요. 아무래도 새들이 높은 데를 좋아하다 보니까 대형 횃대 사기 전에 이렇게 연결해서 쓰고 있었어요. 그냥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이건 다이소에서 샀던 거고 캠핑용으로 나왔던 건데 이렇게 책상 같은 데 거치해서 잘 쓰고 있어요. 지금 앉아있는 횃대는 푸롱이네 놀이터고요. 저 윗부분만 타나애쉬로 바꿨어요. 그리고 미르공방에서 샀던 횃대고, 꾸꾸 잠깐만 옆으로 밀게. 알았지? 이 안에는 여기선 간식 먹는 횃대. 나중에 꾸꾸가 흘린 거 주워 먹기에도 편하고 그래서 이걸로 두고 있고요. 저기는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사다리처럼 쓰고 있는 횃대고, 저 평평한 거는 코르크를 꽂아서 뽑고 노는 그런 평상인데 음, 홈이 있어서 거기에 응가가 끼면 닦기가 힘들더라고요. 그치? 구경하러 왔어? 누나 뭐 하나 보러 왔어? 응. 꾸꾸도 같이 볼까? 같이 보자. 꾸꾸가 들어가서 소개해줘 그러면. 응. 여기에 있는 꽃무늬가 있는 횃대와 뒤에 있는 민트색 횃대는 버드앤트리 제품이고요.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음, 미르공방 사다리 횃대를 뒀습니다. 왜? 왜? 왜, 왜? 이거 다 꾸꾸 거야? 구경하면 안 돼? 꾸꾸가 다 참견할 거야? 그럴 거야? 알았어. 응, 꾸꾸 거야 다. 누나 안 뺏어가. 걱정하지 마. 응. 그리고 이거는 계단 겸 횃대로 둔 거고 이것도 푸롱이네 제품이에요. 여기로 왔다 갔다 잘하고 있어요. 왜? 이거는 미르공방 사다리가 있는 놀이터 횃대이고요. 이것도 발톱갈이가 됩니다. 이 푸롱이네 횃대 아래에는 안녕? 다이소에 파는 옷장 안에 거는 그 정리함 같은 걸 사서 분리해가지고 사다리처럼 만들어줬어요. 저기는 정... 네. <laughs> 누나 말 좀, 누나 말 좀 해도 돼? 네, 안녕하세요. 꾸꾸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꾸꾸 안녕하세요. 가서 집 지어. 꾸꾸야, 간식 먹고 싶어? 그래서 그러는 거야? 꾸꾸 카카 먹을까?
응, 깎아줄까? 누나가 깎아줄게요. <laughs> 네, 주, 네, 줄게요. 꾸꾸가 간식 먹고 있는 이 횃대는 버드앤트리 핸디형 횃대이고요. 가볍고 외출 시에 들고 이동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버드앤트리 배롱나무 횃대이고 자연목 횃대예요. 그 옆에도 버드앤트리 제품이고요. 또 왔어? 이것도 프롱이네 차량용 횃대인데 지금 테이핑을 빼놓긴 했어요. 꾸꾸 드라이브 갈 때 잘 이용하고 있어요. 네, 그치? 음. 이렇게 꾸꾸 횃대 소개를 한번 해봤는데요. 꾸꾸 새장 보시고 뭐가 되게 많다고 복잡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많이 덜어냈거든요. <laughs> 꾸꾸가 사용하는데 편하고 불편함 없이만 쓰면 되는 거니까 그거는 이제 각자의 앵무새의 취향과 성격에 맞게 꾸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런 횃대도 응가가 최대한 안 겹치게, 청소가 최대한 쉽게 음, 두는 게 포인트거든요. 그거를 이제 연구한다고 해야 되나? 그런 횃대 위치를 막 옮겨가고 추가하고 빼면서 시행착오를 거쳐서 딱 최적의 상태로 만들어 둔 거예요. 꾸꾸가 다 좋아하는 것들로만 꾸며놨고 다 각자의 쓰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유지한 지 좀 오래됐어요. 사실 저는 이것도 부족해요. <laughs> 그래서 정말 앵무새 용품 사도 사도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꾸꾸야, 안녕. 꾸꾸 깨랑?